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 지난 8월에 저희가 진행했던 팬아트 공모전을 통해서 1등에 당선된 디자인이 드디어 2021년 모잉 장패드로 탄생하였습니다. 너무 부끄러워. 죽을 것 같아. 이번 장패드는 기존 사이즈보다 더 크게 제작되어서 저희 소중한 금손팬님이 제작해주신 디자인이 아주 잘 보입니다. 구매는 머치머치에서 가능하고요. 유튜브 영상 하단에 있는 상품 탭이나 트위치에 있는 트윗마켓에서도 구매 유튜브 영상 하단에 있는 상품 탭, 트위치에 있는 트윗마켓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 링크를 따라오시면 상품 기획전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제품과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배송 관련 문의는 카카오톡 친구 머치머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판매 방식은 사전 예약 판매로서요. 이 기간이 지난 후엔 추가 구매가 불가능하니 빠른 구매 부탁드립니다. 판매가는 18,000원, 판매 일정은 10월 15일 금요일 오후 6시부터 10월 24일 금요일 오후 11시 59분까지 구매가 가능합니다. 배송은 12월 첫째 주 순차 배송이 시작될 예정이니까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 <laughs> 구매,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